뉴타운 해제와 관련된 고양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조례 개정이 진통 끝에 부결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개정 과정에서 극대화된 찬반 주민들 사이의 갈등은 쉽사리 해소되긴 어려워 보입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고양시의회 출입구가 막히고 1층 로비는 긴장 속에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고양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 개정안을 두고 첨예한 입장차를 보이는 찬반 양측 주민들입니다. 지난달 고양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에서 극심한 논쟁 속에 보류됐던 개정안이 재상정됐습니다. 상임위 회의실 안에 양측 주민대표들이 참관한 가운데 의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개정안의 골자는 고양시가 뉴타운 사업성 검토를 실시할 수 있고 토지 등 소유자들의 의견을 조사해 결과에 따라 시장이 구역 해제 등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내용. 찬성 측 의원들은 노후도 조작이 인정된 대법원 판결에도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능곡 1구역을 예로 들며 고양시 행정이 잘못됐다고 질타했습니다. 또한 10년 전 주민 동의만으로 추진된 뉴타운 사업 전반에 대한 진단과 개선을 위해 조례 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양시의 행정에 대한 책임을 강력하게 묻고 있는 거고, 상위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행정의 절차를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지금 고양시 공무원들한테 하라고 하면 하겠냐고요. 어떤 변화가 없는데.
그동안 고양시가 제대로 사업성 조사도 안 했고, 그 다음에 조합에 대한 관리 감독도 안 했고, 그런데 조례에서 우리 의원들이 강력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저는 그거를 하고 싶어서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반대 측 의원들의 의견도 팽팽히 맞섰습니다. 당초 개정안 초안에 포함됐다 공방 속에 일부 내용이 수정된 결과 기존 조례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 또한 상위법만으로도 이미 뉴타운 사업 관리에 충분하다며 조례 개정의 필요성에 의문을 던졌습니다.
더 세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위법은 완벽했는데 하부 조례에서 일부 국한되어서 조례를 만들라는 이걸 도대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이미 있는 법이란 말이죠. 근데 일을 하지 않았다. 집행부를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서 이 법을 만든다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는 겁니다.
공방 끝에 진행된 표결에서도 건교위 전체 8명 가운데 찬성 반대가 4대 4로 나타나 안건은 부결됐습니다. 이로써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조례 개정 논란은 일단락됐지만 이번 조례 개정 시도가 고양시의 뉴타운 전면 재검토 및 해제의 신호탄으로 여겨지며 수면 위로 떠오른 민민 갈등의 불씨는 지역에 그대로 남게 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